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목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안내가 나가니까 마지막까지 들으실 분들은 안내까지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한국맥널티입니다. 이 종목 오늘 이슈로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단기 움직임이 괜찮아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움직일 구간이기 때문에 조정 시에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구천사백 원, 구천 원, 구천사백 원, 구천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준가가 오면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내를 전달하겠습니다. 어, 수익률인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오백이십육 점 공육 퍼센트 수익이 누적이 됐고요. 이천이십일 년은 사월까지 삼백삼십 점 공사 퍼센트 수익이 누적이 됐습니다. 어쨌든 작년보다 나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어쨌든 작년보다 훨씬 나은 결과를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에는 중기 종목 크게 수익이 나는 종목이 있었고요. 단기 종목들도 괜찮은 흐름을 보여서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어, 종목을 추천을 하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지사항입니다. 장중에 종목 추천 서비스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NAVER에서 평택촌놈을 검색을 하시면은 자세한 설명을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화상으로도 문의가 가능합니다. 현재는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이티에프를 추천을 하고 있고요. 매일 아침에 유료형 게시판 그리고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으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만 받아서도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직장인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전업 투자자와 직장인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택촌놈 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한국맥널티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